이거 밖에서 열어줘. 밖에서 열어줘.
다가 예, 앞에다가 키 그대로 꽂아 놓으시고 주차하시면은 저희가 올려드리고요.
저쪽에?
그리고 도착하셔도 그때도 이제 저희가 주차장으로 옮겨 드릴 거예요. 주차장에서 차 픽업을 하시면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내려주고.
강릉 가실 분! 동해 강릉 가실 분, 동해 강릉. 동해 강릉 홍콩 가실 분. 어디야?
그건 뭐야?
방을 비싼 방을 했어요. 할 수 없이. 방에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. 아니면은 6시간 저기 그 주차장에다 놔야 되니까 안 되잖아.
안 되지.
예, 그래서 할 수 없이 얘 때문에 그 객실 방을 했어요. 거기를 들어간다 그랬어.
2인실.
2인실이요.
2인실은 걔 들어가도 된대요.
집에서 받을 사람이 없나?
예, 없어요.
없어요. <laughs> 애들 다
<laughs> 둘이 살다 보니까,
애들 다 뭐,
예, 다 은퇴하고 뭐 둘이 살다 보니까 얘가 우리 아들인데, <laughs> 집에다가 놓고, 여기 뭐
놓을 수가 없어요. 저번 때는 제주도 한 달 갔다 왔어요. 얘 데리고.
여기 한 일주일이나 열흘 있을 예정인데,
근데 제주도 갈 때는 편했는데, 아우, 여기는 너무 복잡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. 뭐, 아직 이게 여기 절차가 안 밟아가지고,
열린다. 열었다.
아니, 아니.
아직 아니야. 아직 멀었어.
열었어요? 저 사람 웃긴다.
저 사람 자기 들어가려고 그러네.
아, 웃긴다.
아, 11시 출발이잖아. 한 10시쯤 돼야 들어갈걸?
아니요, 9시에 들어가서 먹을 사람
아,
그래야 돼.
식사
응.
밥 준대?
9시부터 다 사 먹는 거야.
밥 먹지, 밥을 주긴 뭘 발줘.
<laughs>
아까 저기 한 바퀴 돌다 와서 밥 먹으라 그랬잖아.
두 분이 가시는 거야?
네.
아, 어떻게 알고 이거 예약하셨어요?
아니요, 우리는 강릉에다 예약했는데 강릉에가 파도가 세서 못 온대요, 강릉.
응, 어, 어, 어,
이거 이리 보낸 거예요.
어.
우리는 원래 9월 달에 갈라
아우, 그냥 아주 거기서 차 가지고 오느냐.
이거는 그냥 뭐 파도 세도 그냥 매일매일 간대요.
그랬었어요. 근데
아, 중국 배예요?
이거는 뭐 그냥 쉬는 날이 없대. 예?
중국 배.
원래는 중국 걸 실어 날랐었대요.
중국으로 왔다 갔다 하던 배인데 요새 중국으로 관광 다니는 사람이 없잖아.
장사가 안 코로나 때문에.
그러니까 놀고 있을 수 없으니까 이쪽으로 돌린 거야.
근데 울릉도 사람들은 이게 매일 오니까 좋아한다 그러더라고.
근데 여기 사람이 1200명 타고, 이 차는 200대를 실는데요. 근데 우리가 이제 다른 배로 예약을 했더니 뭐 강릉 저쪽은 여객선 타고 가고 저 차는 포항으로 와야 돼. 화물선에다 실어가지고 보내면 14시간 간대.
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거예요.
그럼 이제 포항 내려와서 차는 실려 보내고 14시간 가고 우리는 그럼 포항에서 또 가는
또 우리는 또
차이나 나고.
여객선 있거든. 3시간 반인가 간다 그러대.
그거 타고 가면은 차가 안 오잖아. 우리 미리 가 있고. 거기 가서 또 여관에서 하루 자야 되잖아. 복잡해.
일단 얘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이거 비싸도 이걸 한 거예요.
아니, 그래도 한국인이 다행이지 외국 갈 때는 어떡할 거야.
그러게 외국이면 내가 엄두도 못 냈겠죠.
<laughs> 왜?
몇 년을 키우셨어?
5년 됐어요.
요 몇 년 사이에 외국여행을 못 나가니까.
아니 이제 캠핑 가가지고 이제 걸어 다니는 거예요. 그거 가지고.
제주도 갈 때도 얘 데리고 다녔어요. 뭐 둘이 있는데 얘를 이제 애견센터 갖다 주니까 좀 커서 안 받아준대 또. 10kg 이하만 받아준대. 그럼 애견센터에다 맡기면 좋은데 안 맡아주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없어가지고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알아보니까 이 배가 차도 싣고 사람도 싣는데 아직 그 배를 운행하는데 차를 200대 싣게끔 허가가 안 났대요. 지금 뭐 20대인가 밖에 못 싣는데. 그래서 이제 예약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그 여객선 타고 가면 멀미를 엄청나게 한대요.
아유, 멀미가 무서워.
근데 이거는 배가 커서 멀미 안 한대요.
가는지 마는지도 모르더라고.
물평이 높습니다. 예.